지점장을 제가 이천십팔, 십구, 이십까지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십팔이 작살이 났잖아요. 왜냐하면 그 몇 달 동안 앉아있는 <laughs> 게 제가 굶어 죽을 것 같은 거예요. 왜냐면 빚이 안 남아있어. 그래서 제가 이 개월 있다가 제가 다시 나갑니다. 내가 여기 앉아서 키우는 것보다 내가 나가서 파는 게 낫겠다고. 그러면서 다시 또 전국 일 등을 계속 하죠. 이천이십 년 사월에 마음이 떠나버리죠. 포항에 들어갔는데 신천지 대구에서 코로나 터진 거예요. 며칠 지나니까 그 옆 아파트에 코로나 환자가 생긴 거예요. 설치를 안 받아요. 동양매직이 설치팀이 대구에서 오거든요. 코로나 끝나면 설치를 받는데요. 아, 이러면은 코로나가 끝날 것 같지도 않고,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 년 삼월에 한 달 내내 그냥 누워있어요. 잤거든요. 그때는 이제 육억 빚 중에 거의 이제 다 갚을 때. 포항 해봤자 지금 설치한 거 한 달에 뭐 칠팔십 개 해놨는데 다 날라가고 설치를 안 받아요. 그리고 부스에 돈 주고 들어갔는데 오질 않아. 그래서 제가 아, 이거는 좀 힘들 것 같다.